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끊이지 않고 열정페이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젊은이의 꿈을 이용해서 말도 안 되는 급여와 처우를 강요하며 각종 갑질을 일삼고 있는 사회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디자이너의 디자인실 급여에 대한 글을 보면 견습 십만 원, 인턴 삼십만 원, 정직원 백십에서 백삼십만 원, 그리고 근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지만 급여에 야간 수당이 포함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위플래시의 플래처 교수처럼 학생이 진짜 천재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자신이 가진 갑의 지위를 이용해서 청년들의 열정을 강요한 것일까요? 청년의 성장이 아닌 갑의 배불리기만을 위한 열정페이는 이제 사라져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총파업 실천단 발족식 및 확대 간부 결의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남북노동자 통일축구대회 울산 예선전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일 임금 개선위 사 차 본회의가 아반떼룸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십구일 마우나 오션 리조트 업무 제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십팔일 간 나오토 전 일본 총리 초청 탈핵 울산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지부주최 방송인 김제동 초청 강연 동영상 조회수가 팔만 건을 넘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총파업 실천단 발족식 및 확대 간부 결의대회가 울산시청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민주노총 총파업 투쟁에 울산 지역 간부들의 투쟁을 조직하고 총파업 찬반 투표의 압도적 가결을 위한 현장 조직을 강화하는 자리였습니다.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강성신 민주노총 울산본부장의 대회사와 지부 홍성봉 수석의 투쟁사를 통해 반드시 승리하는 투쟁을 만들자 했습니다. 이어 문화공연과 실천단의 결의문 낭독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진행된 거리 선전전은 새누리당 울산시당까지 이어지며 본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남북노동자 통일축구대회 울산 예선전이 북구 농소운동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남북의 노동자가 축구를 통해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 정신계승과 조국 통일의 염원을 담는 대회였습니다. 울산 지역에는 지부를 비롯한 세종공업, 한일유화, 엘지하우시스, 케이씨씨 등이 참여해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예선전이 펼쳐지는 가운데 명랑운동회를 통해 가족들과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이후 예선을 통과한 지부와 세종공업의 경기에서는 후반에 터진 골을 만회하지 못하고 세종공업이 울산을 대표해 지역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끝까지 싸워준 지부 제네시스 팀에게 위로와 힘찬 격려를 보내며 본선에 진출한 세종공업 동지들에게 선전을 당부드립니다. 지난 이십 일 임금 개선위 사 차 본회의가 본관 아반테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열린 본회의에서는 노사 공동으로 추진한 자문위원들의 통상임금 문제를 비롯한 임금체계 전반에 대한 권고안을 개진하는 것으로 진행됐습니다. 주요 권고안으로는 현대차의 임금 항목 중 낮은 기본급을 확대하는 것과 복잡한 수당의 간소화, 숙련급 도입, 공식적 성과 분배 도입 등이 있었습니다. 조합은 삼월 삼십일이 돌아오는 만큼 향후 본회의에서 사측의 통상임금을 비롯한 제시안을 강력히 요구하며 본회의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십구일 마우나 오션 리조트 업무 제휴 협약식을 지부 대회의실에서 가졌습니다. 지부와 경주 양남면에 위치한 마우나 오션 리조트와의 협약식을 이경훈 지부장과 이상준 총지배인을 통해 가졌습니다. 이번 체결로 지부 조합원과 비정규직 및 가족은 주간 연속 이 교대 포인트 사용은 물론 시중가의 칠십 퍼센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조합원 복지의 일환으로 마련된 이번 제휴에 많은 이용 바랍니다. 지난 십팔 일 간 나오토 전 일본 총리 초청 탈핵 울산 강연회가 북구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강연을 통해 후쿠시마 사고의 실체를 밝히고 울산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노후 원전 폐쇄가 왜 중요한가를 역설하는 자리였습니다. 여기에는 이경훈 지부장을 비롯한 탈핵운동본부와 많은 시민들이 참석했습니다. 강연에 나선 간 나오토 전 일본 총리는 먼저 후쿠시마 원전은 지진이 자주 발생할 수밖에 없는 지형의 구조로 사고 이후 후속 조치가 늦어졌다 했고, 대체 에너지 준비를 통해 탈핵으로 가기 위해 정부가 최선의 노력을 할 것이라 했습니다. 끝으로 과학기술은 인류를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만들 수 있는 만큼 핵 폐기물 관리와 노후 원전의 폐쇄를 통해 지속적인 정부와 국민의 관심이 필요하다며 본 강연회를 끝마쳤습니다. 지부가 주최한 방송인 김제동 초청 강연 동영상 조회수가 팔만 건을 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조합원과 가족들의 뜨거운 반응 속에 치러진 방송인 김제동 초청 강연 동영상을 제작해 유튜브에 올린 지 사 개월여 만에 조회 팔만 건을 돌파하며 전국의 많은 네티즌으로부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구나 동영상을 본 네티즌의 응원과 칭찬의 댓글들로 인해 현대차 지부에 대한 긍정적인 면까지 이끌어내며 좋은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에 지부는 더욱더 대외적 이미지 개선을 통한 노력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무상급식 논란이 표면화되고 있는데요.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공식적으로 중단을 발표하면서 민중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경남도 학생들의 먹을 권리를 이용해서 보수층의 갑질, 본인의 존재감 부각, 선별적 복지를 이슈화시키려는 얄팍한 꼼수를 부려서 더욱 분노를 사고 있는데요. 복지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좋은 건강, 윤택한 생활, 안락한 환경이 어우러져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명박 정권의 사대강 삽질과 자원 외교로 인한 국민적 부담을 자본의 논리로 민중에게 전가시키면서 먹을 권리까지 빼앗으려는 정부, 그리고 일부 그릇된 정치가의 행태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이를 극복하는 것은 깨어있는 민중들의 의식과 참여가 아닐까 생각해보면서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현대자동차지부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